오늘은 여드름 흉터에 관한 영상이 아니고 여드름 나는 거에 대해서 여드름 실험 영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드름이 나면 피부과 가서 약 받아 먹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유튜브 그런 영상을 위해서 여드름 약을 발랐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제 피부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옛날에 발랐던 약은 두 개가 있어요. 클리어틴인데 이게 두 개 다 클리어틴이에요. 네, 하나는 이거 액체로 된 거고 하나는 연고 형식으로 된 건데, 발랐을 때 기억을 더듬어 보면 이거 연고로 된 거 발랐을 때 효과가 더 있었던 것 같거든요. 이거는 제가 발라봤는데 변화가 없어요. 오늘이 일 일차입니다. 자, 이게 일 일차 피부예요. 한번 변화를 같이 한번 지켜봐 봅시다.
Day two.
오늘은 이 일차 점심이고요. 지금 외출하기 전에 이게 수시로 바르라고 돼 있어서 지금 또 바르고 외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일 일차랑 어제랑 오늘이랑 변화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는 어... 변화가 있나? 음, 일단 바르겠습니다.
Day three.
어, 안녕하세요. 지금은 삼 일차 저녁이고요. 방금 여드름 약을 발랐는데 그 클리어틴을 약 마저 발랐습니다. 오늘이 삼 일차니까 이제 한번 결과를 보자면, 저도 봤어요. 제가 찍은 영상을 봤는데 일 일차부터 오늘까지 피부를 한번 봐보면 그 볼록볼록했던 튀어나왔던 것들이 진정돼서 좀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예 효과가 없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고 효과가 있긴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또 어디를 보면 좀 알 수 있냐면, 첫날에 여기 눈썹 이 부분이 여드름이 뭔가 나서 뭔가 아프고 약간 볼록볼록 튀어나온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만져보면 없어요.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 이 클리어틴 이 연고 바르는 거 효과가 아예 없다고만은 할 수 없겠습니다. 효과가 있냐 없냐 한번 실험을 해본 거고, 옛날에 영상에 보면은 말씀드렸듯이 여드름이 나면 한두 개 이렇게 나는 거 뭐 크게 신경 안 쓴다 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겠는데, 이제 막 여드름이 저처럼 이제 피부 전체를 막 뒤덮었다거나 이러신 분들은 이런 이 약 같은 걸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피부과 가서 로아큐탄이나 그런 피부과에서 처방해주던 약들 있잖아요. 그런 거 받아 먹으시고, 또 이제 크게 난 것들은 아마 압출하고 염증 주사 놔줄 거예요. 피부과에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. 어, 저는 그냥 한번 실험을 해봤고요. 약이 효과가 있냐 없냐. 어쨌든 효과가 어, 있긴 있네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